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두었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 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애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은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21장 12절로 27절 말씀을 통해서 최고의 복수는 용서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12절에서 17절은 사형을 당할 죄에 대한 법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또 18절에서 21절 말씀은 사람이 서로 다투는 것에 대한 그런 법규를 말씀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22절에서 27절에는 폭력을 행했을 때의 그런 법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24절과 25절 말씀에 보시면 폭력에 대한 법규를 다루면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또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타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이 눈에는 눈, 또 이에는 이라고 하는 말은 최초의 성문법이고요. 또 고대 바빌로니아 6대 왕인 함무라비 왕이 제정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성문법인 함무라비 법전에도 기록된 그런 내용입니다.
함무라비 법전 서문에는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리하여 강자가 약자를 함부로 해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법을 제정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법을요, 상응보복법이라고 합니다. 예, 상응보복법이라고도 하고 또 동해보복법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쉽게 말하면 내가 받은 피해만큼 돌려준다는 것이죠. 예, 또 내가 받은 피해와 동일한 방법으로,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 이렇게 하면서 동일하게 또 동일한 방법으로 갚아준다는 것을, 돌려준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폭행에 대한 부분에, 폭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특별히 주인이 남종이나 여종을 때려서 그 눈이 상하거나 이가 빠지게 되었다면 주인의 이를 눈을 상하게 하고 이를 뽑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 그 대가로 종을 자유롭게 풀어두도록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처럼 하나님은요, 이 잘못된 폭력에 대해서는 작은 것이라도 엄중히 책임을 물으시며 그 대가를 주인이라도 치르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을 통해서요, 사람은 신분에 관계없이 그가 종이든 또 주인이든 상관없이 폭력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된다. 뭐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그런 법의 원리들이 많이 적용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이 음성적으로 행해지면 법에 이런 어떤 보호를 받지 못하지만은 폭력이 이루어지게 되면, 요즘 가정에서의 부부간의 폭력도 또 부모와 자녀 간의 폭력도 고발과 고소의 대상이 되어서 또 법으로 이렇게 처벌을 받는 그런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신분과 또 지위의 고하의 차이가 있다 할지라도 인간은 누구나 인격적으로 동등한 존재이고 하나님 앞에서 평등한 존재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이 법규를 제정함에 있어서 만약에 주인이 종을 폭행했다 할지라도 그 종을 놓아주는 그런 대가를 지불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힘과 권력으로 누구에게 폭력을 포함한 상해를 입혀서는 안 될 것이다. 우리가 이런 교훈을 받고요. 특별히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가? 악한 자를 대적하는 부분에 있어서 대적하지 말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라고 하고 있지만은 악한 자, 나를 해하게 하는 자에게 대해서는 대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로 인해서 우리 손을 더럽힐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9절 말씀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40절 말씀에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도 가지게 하며, 또 41절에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42절에 내게 구하는 것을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겉옷과 속옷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 당시에 빚을 지더라도 겉옷까지는 빼앗지 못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겉옷은요, 모래바람을 막아주고 또 밤에 추울 때 덮고 자는 이불의 역할을 해서 생명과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속옷까지 빼앗으려는 자가 있으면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악한 자에게는요, 무저항의 원리로 사랑을 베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바울과 같은 사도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선을 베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7절 말씀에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 21절 말씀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런 세상의 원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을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고린도후서 6장 4절에서 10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 원리를 이렇게 적용하면서 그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 구절 말씀을 제가 보면은요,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또 가난해서 먹지 못하고 심지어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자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지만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을 취하게 됩니다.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다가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게 되지만 복음을 전하다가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것을 도리어 영광으로 여기게 되고 속이는 자 같지만 참된 자로 진실한 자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는 이 악인의 악에게요, 악으로 대한다고 한다면 아마 이렇게 행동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복음도 전하지 못하고 매일 그들과 싸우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 가끔씩 전도하다가요, 서로 언쟁이 붙어가지고 서로 복음을 전하기는 처음에는 복음을 전하다가 마지막에는 서로 간의 가치관을 가지고 서로 막 논쟁하고 다투고 뭐 너 같은 사람하고는 같이 상종을 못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싸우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것은 잘못된 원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 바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은요, 악을 선으로 갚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악을 선으로 갚는 건 이것이 바로 우리의 행동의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본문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구절은 결국 보복이 아닌 사랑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로마서 19장 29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내가 갚으리라. 할렐루야. 원수 갚는 그 판결권은요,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심판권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심판을 하려고 해요. 내가 심판을 하고 내가 뭔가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갈등이 생기고 또 미움과 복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바울의 주장은요, 우리가 복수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뭐 복수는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뭐 복수라는 말이 좀 그렇긴 하지만은요, 심판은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모든 심판권은 바로 하나님께만 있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원수를 향한 용서하지 않는 복수심, 또 비통함에 억울해하는 마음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한을 풀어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원한을 풀어주는 것이 내가 내가 내 힘으로 원수를 제압함으로 인해서 통쾌하게 가서 물리침으로 인해서 내 원한이 풀려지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더 갈등이 쌓이고 오히려 내 죄책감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원수 갚는 것은 다 나에게 맡기라. 내가 대신 갚아주리라. 이렇게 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미움과 복수심의 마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내가 하는 것보다 더 공정하게 하시고 더 철저하게 복수해 주시고 심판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한 걸음 멀리 물러서서, 아니 멀찍이 물러서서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어떤 사람이 나에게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나에게 큰 해를 입혀도, 그래서 원수 질 만한 일을 해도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해야 돼요. 여러분, 예전에 책인데 안이숙 여사의 책인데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그런 원수에 대해서 이 안이숙 여사는 어떻게 하냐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이 여사님은 늘 넘어갑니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하고 넘어가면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라고 하면 내 마음속에 나에게 해를 끼친 상대방에 대한 나쁜 감정이 그때부터 내 안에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마치 뱀이 또아리를 트는 것처럼 우리 안에 그런 나쁜 감정이 우리 안에 이제는 이식이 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뒤틀린 감정이 자리 잡게 돼서요. 그 감정이 상대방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누구를 괴롭혀요? 나 자신을 괴롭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요셉 여러분 아시잖아요. 형들의 시기심 때문에 17세라는 어린 나이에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보디발의 집에서 여주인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살이를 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천신만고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어서 요셉의 형들이 애굽 땅에 양식을 구하러 옵니다. 우리 속담에요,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제 요셉이 그 형들을 알아보고요, 이제는 그 정체를 밝히면서 야, 이제 너희들 죽었다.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지. 오늘 이제 나는 힘도 있고 권력도 있으니까 너에게 양식은커녕 내가 제대로 복수를 해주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가 신앙이 있는 사람인데 좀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제는 복수의 이제는 기회를 주셨다. 이제 형들을 내가 꼼짝도 없이 내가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원수를 제대로 갚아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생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며 어떻게 말을 하냐면 창세기 45장 6절 말씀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앞서 보내셨나이다. 할렐루야.
이거는 뭐 참 귀한 고백이죠. 우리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런 고백은요, 우리가 늘 따라야 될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요, 복수의 원리에만 적용을 하고 함무라비 법전에 기록다고 그래서 아, 내가 네가 해준 만큼 내가 갚아줄 거야. 네가 해준 방법과 똑같이 내가 갚아주고 내가 이자까지 쳐서 너에게 복수를 해줄 거야. 이런 마음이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정말로 없는 것이 아니죠. 늘 있고 이것이 바로 타락한 마음인데 어떤 분은 이에 대해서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을 복수에 적용하지 말고 은혜를 갚는 것에 이러한 원리를 적용하면 더 좋지 않을까. 내가 당신이 나에게 은혜를 갚아준 대로 내가 반드시 내가 당신에게 은혜의 빚을 갚아주겠다. 그리고 이자까지 쳐서 내가 당신의 은혜에 감사하겠다. 뭐 이런 말을 하면, 이런 고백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요셉의 경우를 들어봤는데요. 최고의 복수는 용서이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최고의 복수는 용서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최고의 복수는 용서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아니라 용서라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용서를 통해서 사랑하지 않고는 복수의 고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원수 맺어지는 것은요, 그 저 사람이 나쁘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나쁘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는 살면서 미운 대상, 또 나를 괴롭히는 미운 이웃이 생길 때 그 사람을 거울 삼아서 내 자신의 내면에 잘못된 감정, 미워하는 감정, 꼬부라진 타락한 감정을 보아야 됩니다. 내 탓이야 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서 내가 이런 나쁜 감정을 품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기고 오히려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아, 내가 이런 미움의 감정, 복수의 감정, 원한의 감정, 억울해하는 그런 분노의 감정들을 가지는 이 감정을 가진 자체가 내 신앙의 현 모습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을 좀 때려주세요, 좀 원수를 갚아주세요 이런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이런 뒤틀리고 악한 감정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의 약함을 보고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등과 다툼 속에서 먼저 내 죄를 보고 책임지는 적용을 하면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며 최고의 복수는 용서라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70번에 7번까지라도 용서하라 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행하는, 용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